할렐루야. 10월 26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주간을 마무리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들려질 때에 하나님, 우리는 주님을 더 잘 이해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순종하게 되어질 수 있사오니, 그래서 우리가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됨을 고백하는 복된 시간으로 이 시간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열왕기하 25장 9월 26일에 읽었던 1절과 2절 말씀을 포함하여 예루살렘의 마지막 순간이 기록되어 있는 역사 기록 열왕기하 25장 전체를 읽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 시드기야 9년 10월 10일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사면으로 토성을 쌓음에 성이 시드기야 왕 11년까지 에워싸였더니, 이 2년간의 시간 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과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의 말씀들을 예레미야와 에스겔서를 통하여서 지금까지 읽어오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마지막 순간을 3절부터 읽습니다. 일부 내용은 지난주에 읽었던 예레미야서 36장과 중복되는 내용도 있습니다. 열왕기하 25장 3절. 그 4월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진하였고 갈대아 사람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성벽에 구멍을 뚫은지라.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상 견문길로 도망하여 아라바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사가 왕을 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 미치매 왕의 모든 군사가 저를 떠나 흩어진지라. 갈대아 군사가 왕을 잡아 립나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저에게 신문하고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저의 목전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어갔더라. 8절 성전 붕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19년 5월 7일에 바벨론 왕의 신하 시위대 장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과 왕궁을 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 장관을 쫓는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와 무리에 남은 자는 시위대 장관 느부사라단이 다 사로잡아가고 빈천한 국민을 그 땅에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전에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전에 놋바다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가마들과 부삽들과 불집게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으며 시위대 장관이 또 불 옮기는 그릇들과 주발들 곧 금물의 금과 은물의 은을 가져갔으며 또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받침들을 취하였는데 이 모든 기구의 놋 중수를 헤아릴 수 없었으니 그 한 기둥은 고가 18규빗이요 그 꼭대기에 놋머리가 있어 고가 3규빗이요 그 머리에 둘린 그물과 석류가 다 놋이라. 다른 기둥의 장식과 그물도 이와 같았더라. 18절 유다 백성이 바벨론으로 잡혀가다. 시위대 장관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전 문지기 세 사람을 잡고 또 성중에서 사람을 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내시 하나와 또 성중에서 만난 바 왕의 시종 5사람과 국민을 초모하는 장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중에서 만난 바 국민 60명이라. 시위대 장관 느부사라단이 저희를 잡아가지고 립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22절 유다 방백 그달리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 자라. 왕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로 관할하게 하였더라. 모든 군대 장관과 그 쫓는 자가 바벨론 왕이 그달리야로 방백을 삼았다 함을 듣고 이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느보다 사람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마아가 사람의 아들 야아사니야와 그 좇는 사람이 모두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야에게 나아가매 그달리야가 저희와 그 쫓는 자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신복을 인하여 두려워 말고 이 땅에 거하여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하니라. 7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10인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랴를 쳐서 죽이고 또 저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을 죽인지라. 대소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27절 여호야긴이 석방되다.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 왕 에월 므로닥의 즉위한 원년 12월 27일에 유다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선히 말하고 그 위를 바벨론의 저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바꾸게 하고 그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고 저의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정수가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모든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무너졌습니다. 모든 성벽은 허물어짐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귀한 성전은 완전히 해체되고 그 귀한 놋과 금과 은들은 모두 다 몰수되어 바벨론으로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도 죽임을 당하거나 잡혀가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그 수많은 이야기들을 무시한 대가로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지서들을 읽으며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끈질긴지에 대한 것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진실된 말씀들을 계속해서 전하며 우리에게 경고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이사이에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도 있었고 그들의 이야기를 빌미로 자신들의 우상 숭배와 죄악을 합리화시키려는 많은 죄인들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모든 일들을 들었을 때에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일만이 남은 줄 믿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며 우리 모두에게는 큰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거룩한 안식일을 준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하여 찬양과 기도를 올려드림을 통하여 언제나 우리의 심령이 다시금 재결신되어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도록, 그리하여 죄와 싸워 이기고 절대 평강, 절대 기쁨을 누리는 우리의 모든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